자, 입력 완료했으면 마찬가지 다음 문제로 넘어가면 되는데 이번엔 오류 수정이네요. 자, 이럴 땐 뭐부터? 날짜 먼저 3월 13일이죠. 자, 그래서 3월 13일로 날짜 먼저 바꿔놓고, 자, 지금 이렇게 나와 있대요. 자, 내용 읽어봅니다. 거래재료 수정하는데 상품 구입하기라고 계약금을 농협은행 보통예금에서 이체해줬다. 그럼 뭐예요? 선급금을 준 거죠. 근데 지금 보니까 미지급금으로 돼 있네. 이걸 뭘로? 선급금으로 변경해주면 되는 문제구나. 자, 금액도 확인해 봅니다. 42만원 맞는지. 맞고요. 거래처는 찬미악기. 맞네요. 자, 그럼 농협에서 나간 것까지 맞는지. 자, 여기 농협에서 나갔다고 했고, 여기 농협은행 보통예금에서 이체해줬다라고 했으니까 나머지는 수정할 내용이 없겠습니다. 자, 다음 입력자료 수정 또 돼 있는데 날짜 9월 13일 돼 있죠? 자, 9월 13일. 이번에는 누락을 했나봐요. 자, 볼까요? 아, 밑에 거래재료 수정하고 9월 13일에 상품 매입한 게 있는데 7월 14일로 잘못돼 있대요. 자, 7월 14일 가볼까요? 자, 분개 잘 입력해놨네요. 그죠? 금액도 20만원으로 잘 맞게 해놨고. 자, 이걸 어디로? 9월 13일로 보내라. 그럼 앞에 체크하시고 어떻게? 이동하면 되는 거죠. 자, 여기 가운데 보시면 상단부에 이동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클릭하시고 9월 13일 해놓고 이동 눌러주시면, 자, 우리 9월 13일로 갔을 때 이렇게 분개가 들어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분개 들어와 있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 자, 넘어가면 되겠죠? 자, 결산입니다. 자, 수동결산, 자동결산 메뉴 이용해서 결산할 거고요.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 작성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일반 전표, 자, 우리 12월 31일에 우리 수동결산으로 처리할 게 하나 있고요. 자, 여기 자동결산으로 처리할 게 하나 있습니다. 자, 10월 14일에 지급된 보험료가 250만원인데 기간 미경과된 게 187만 5천원이래요. 그러면 대변에 보험료를 줄이라는 거죠. 1875000만큼. 이건 뭐예요? 그러면 선급 비용이 되는 거죠. 1875000. 그 다음 밑에 우리 자동결산으로 숫자 넣고 전표 추가해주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12월 31일에 자, 선급 비용으로 1875000. 자, 대변에 보험료가 1875000 하고 들어가면 되겠고, 자, 이거 수동결산 완료된 거고, 자, 자동결산은 결산 전에 입력해서, 자, 우리 기말 상품 재고액이 얼마? 2,500이네요.
자, 2,500만원 이렇게 해서 써주시고, 자, 내용 확인하시고 F3번 눌러서 전표 추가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조회 버튼 눌렀을 때 상품 매출원가 분개 자동으로 들어왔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으면 손익계산서 들어가고요. 자, 12월로 조회하고 맨 밑에 내려가서 당기순이익 한번 확인해 주시고 기능 모음에서 추가. 자, 일반 전표에서 조회 눌렀을 때 손익대체 분개 나오는지 확인하고 전체 메뉴에서 재무상태표 12월. 자, 1억 5천 얼마가 당기순이익이었거든요. 여기 잘 들어왔구나. 4억 7,490만 6,920원이 우리 자본금이구나 라고 확인하시고 입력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산까지 끝난 거고요. 이제 실무수행평가 부분 11번부터 문제 보면 되겠죠.